사랑합니다. 사순절 특별새벽기도회 다섯째 날 이십이일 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부르십니다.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 시간은 황도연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사순절을 맞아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이 아침 새벽 예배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다짐하면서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들이기에 여전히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기 바빴던 나의 죄악됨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나의 연약함과 비천함조차도 이해하시고 먼지와 같은 우리를 품으시며 주님의 생명의 십자가 보혈로 용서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 기간 우리를 위해 그 죽음의 길을 가셔야 했던 주님의 아픔과 그 애절한 사랑을 기억하기 원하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부활하셨던 영광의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교만함을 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겸손함과 정직함으로 무장하고 세상을 살게 하옵소서. 게으름을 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하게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오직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죄인 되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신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셔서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세상에 대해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감당하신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순절 묵상집 오늘 날짜 펴주시고요. 먼저 신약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구약의 본문 이사야 사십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오늘의 기도 제목, 모든 상황 속에서 먼저 주님을 구하는 삶 살게 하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먼저 주님을 구하는 삶 살게 하소서. 신약의 본문에는 관용어들이 등장합니다. 관용어란 그 사회 문화 속에서 관습적으로 사용하면서 그 공동체만의 특별한 의미, 즉 단어들이 가진 원래 뜻과는 다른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된 말들입니다. 우리는 손발이 참 잘 맞아. 다른 문화권에서는 손과 발의 사이즈가 같다는 건가? 뭐지? 할 겁니다. 한국인들은 이 문장의 의미를 알죠. 이런 게 관용어입니다. 허락하신 신약의 본문에도 유대인들의 관용어가 나오고 있어서 당시 유대 사회의 문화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이 관용어들의 올바른 의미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관용어는 따라해 주십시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라는 말입니다. 랍비, 라보니라고도 하지요. 유대인들이 일상에서 사용한 아람어로서 나의 스승, 나의 존경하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랍비의 어근 랍 또는 라브는 가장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는 랍비의 소속, 무슨 가문 또는 지금 살고 있는 주소지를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나의 가장 크신 분으로 모시고 따르겠다는 결심의 표현입니다. 제자가 되겠느냐? 네, 제자가 되어 스승님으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한 것이지요. 둘째 관용어는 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역시 따라해 주십시오. 와서 보라.
랍비가 사용했던 이 관용어는 입학 허가의 뜻입니다. 랍비가 제자로 받아준다라는 것이지요. 결국 신약의 본문 상황은 유대 랍비가 제자를 받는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겉모양은 그렇지만 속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 때문이지요. 세례 요한의 선포한 말 때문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한 말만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말씀, 그 의미를 잘 아시지요? 어제 묵상한 대로 세상의 죄를 책임지시는 어린 양, 목자로서의 어린 양, 심판주 만왕의 왕으로서의 어린 양이십니다. 구약의 본문 이사야 선지자가 보라, 보라 반복하면서 소리치고 있습니다. 보라, 보라 강하게 선포하고 있는 바로 그 메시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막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요한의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주시죠. 무엇을 구하느냐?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주님을 따르려 하는 이들에게 던진 질문이라면 영적 관용어가 됩니다. 즉, 주님께서 의도하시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목적을 정확하게 확인하고자 던지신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물으신 겁니다. 진정 나의 제자가 되겠느냐? 십자가와 부활의 길에 함께 하겠느냐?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겠느냐? 물으신 것이지요. 결국 본문은 세상적인 랍비 제자 형성이 아니라 메시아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완전 새로운 공동체의 출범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시간까지 기록함으로 이 출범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랍비로 보이나 랍비가 아니십니다. 제자들은 세상 랍비의 제자로 보이지만 그런 제자들이 더 이상 아닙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구하느냐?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다르게 사는 법을 알려주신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은 동일하게 살아가나 무엇을 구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다른 삶은 주님의 강한 팔로 다스리시며 품에 안아주시며 인도해 주시는 삶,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지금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세상은 많은 것을 구하게 함으로 오히려 지치고 피곤하고 불안하게 합니다. 주님 어디 계십니까? 오직 예수님을 구하십시오. 오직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와서 보라 약속이지요. 주님께서 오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